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라이벌을 할 겁니다. 라이벌을 할 건데 오늘 랜덤 무기 모드 친구랑 할 겁니다. 우리 팀이 친구고요. 자, 어딨어, 어딨어. 이게 랜덤 무기 모드라 이렇게 되거든요. 저기 있다. 아니, 왜 물인데 이게 왜 불이 타? 죽었습니다. 아무튼 자, 오늘 그래서 이렇게 할 카타나. 스케에서 뽑은 카타나, 번개 카타나. 호. 페인트볼로 해야 되는데, 아, 페인트볼 내가 또 잘하지. 응, 어디 갔어? 지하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디 있었어? 화염방사기. 일단 저기 던져보겠습니다. 그리고 화염방사기를 들고 여긴 없고요. 여기에 맞네요. 이야! 오, 죽였습니다. 저희가 엘스미 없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아, 활 내가 못 쓰는데. 잘 쓰는데? 카타나로는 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제가 이거 이름 뭐였지? 이거 카타나인가? 카타나 뽑았어요. 와, 우와, 와! 대박이야. 아! 와, 대박. 아! 너무 세지 않나요? 이건 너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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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습니다. 와! 랜덤 무기 모드 한 번 더 가시죠? 랜덤 무기 모드가 진짜 제가 무기를 다 모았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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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독자 여기 18명이거든요. 20명이 거의 될 것 같아요. 와, 20명 되면 진짜 대박인데. 자. 오, 역시 전장 최고지. 랜덤 무기 저격소총. 저격소총입니다. 제가 헤드샷을 많이 해봤는데 요즘엔 잘 못해요. 요즘에는 헤드샷이 잘 안 돼. 숨어있는 애들 다 헤드샷 했는데 옛날에는 조금씩 이렇게 50씩 때려야 돼 이제. 오. 아, 헤드샷 할 뻔했는데? 오, 보셨어요 헤드샷? 와, 나 어떻게 했지? 나 막 했는데. 요즘엔 한 번도 못하는데. 막 될 때도 있어요. 여러분도 그러죠? 예! 이겼습니다. 아니, 요게 나오면 어떡해. 아, 섬광탄이에요, 섬광탄. 밑에 봐야 돼, 이거. 아! 아! 왜 나를 공격해, 같은 팀이. 집중해야 돼. 아! 졌구요. 자, 오, 미니건. 잠깐만, 이거 내가 좋은 생각을 해놨는데, 이렇게 지를 놔가지고, 위, <laughs> 다 이방 없어. 오!
아! 저 사람 너무 쎄, 쎄, 쎄. 저 사람 너무 쎄. 아, 수류탄 발사기 제가 이거 이렇게 스킨을 바꿨습니다. 일단은 이거 먼저 해야 돼요. 새총 발사기 그거 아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어우, 쟤 아주 벽 타고 다니네. 나도 해볼까? 어떻게 해? 아까웠는데. 졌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이게 뭐야? 어쩔 뭐야? 우와! 아, 라이벌이 이런 것도 나왔나봐요. 아, 돌격소총 스킨 케이스로 조금 뽑고 싶다. 감사합니다. 야! 도와줘! 같은 팀인데 왜 안 도와줘? 채팅이나 치고 있고! 아! 이번엔 이기길. 왜 무기가 저렇게 많아? 이러다 쭉 치면은 어떡해. 이기자! 오케이, 요거는 할 수 있어. 아니, 회복 좀 할게요. 회복을 왜 못해. 해서 여기서 나 paintball gun을 조금 잘 쓰는데. 아, 잘 탔어. 와! 이겼다! 진짜 아슬아슬하게 이겼다. 와. 저 이제 뭐 이겨야 돼요. 화이팅. 진짜 성공했다. 오! 데미지 들어갔어. 아! 오케이!
와! 이제 진짜 급사. 와, 진짜 진짜 대결이다. 와. 아, 미니건, 아, 엑소건. 잘 플레이 되었어요. 일단은 피를 깎아야 돼. <gasps> 뭐야? 이 엑소건으로 가지. 아! 얘만 죽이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지금이야. 아! 최종 우승. 야, 영상이 너 나왔다. 안녕.